Favorite class. Like, really, these, chick, study.
우리나라 초등학생은 3학년부터 6학년까지 학교에서 영어를 몇 시간이나 공부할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초등학교 4년간 고작 340시간, 그것도 시간당 40분 가르쳐서 실제 공부 시간은 227시간 배웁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영어 공부량이 겨우 이 정도라니? 이러고도 영어를 제대로 배운다고 할 수 있을까요? 227시간은 매일 3시간씩 엄빠표 영어로 공부하는 아이의 학습량으로 따지면 두 달 남짓 공부하는 셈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학교 실제 영어 수업 시간도 1000시간에 미치지 못합니다. 사실상 학교 교육으로 영어 성취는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서울대 영어교육과 이병민 교수의 논문 EFL 영어학습 환경에서 학습 시간의 의미에 따르면 이와 관련하여 반 라이어, 엘은 제2 언어학습과 관련하여 제한적인 학교 교육이라는 환경만으로는 적정 수준의 언어 성취도를 가져올 수 없으며 있다고 해도 그 발전 속도는 매우 느리다고 합니다. 즉, 일주일에 한두 시간의 간헐적인 외국어 교육만으로는 제2언어 습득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런 내용은 모른 척하고 있을 뿐이지 학교 영어 선생님을 비롯한 모든 영어 전문가들이 알고 있습니다. 전부 엉터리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절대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시간이 부족한데도 현재 교육당국이 제시하는 초등영어 교육과정 목표는 놀랍게도 영어의 흥미와 자신감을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기초적인 영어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길러 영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하는 데 있다고 합니다. 고작 227시간 가르치고 교육당국은 저런 교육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온전히 영어로만 수업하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결국 교육부의 초등학교 교육과정에 따르면 영어 사교육을 하라는 의미와 다를 바 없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상당수 초등학교에서 영어 단어 받아쓰기 시험을 본다는 겁니다.
Favorite class. Like, really, these, chick, study.
단어 외우고 받아쓰는 방식은 예전에 우리 어른들이 영어를 처음 배우던 중학교 시절에나 하던 공부법입니다. 사실 그때야 별다른 공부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다지만 지금은 영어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고 또 다양한 실험으로 효과가 검증된 영어 공부법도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하지 않는 학교 현장의 모습을 바라보면 차라리 애처롭기만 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죽은 영어로 아이들을 가르칠 요량인지 참 답답합니다. 그런 학교의 영화와 영어책을 활용하는 엄빠표 영어 공부법을 제대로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영어 단어 받아쓰기 시험 굳이 보지 않아도 된다고 선생님들께 점잖게 말씀드리고도 싶습니다. 그런 기회가 꼭 왔으면 합니다.
지금부터는 15개월차 부엉이 영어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후반부의 15개월차 사례 분석 자료도 소개하겠습니다. 영화 보기는 부엉이 영어 공부 실전 로드맵 월별 구성 15개월차에서 보듯이 애니와 함께 실사 영화를 활용합니다. 이번 달은 환경 관련 영화를 시청합니다. 앞으로 환경 분야만큼 상상력이 요구되는 곳도 없을 것 같습니다. 당장 기후변화 문제만 해도 전 세계적인 기상이변을 불러와 자연을 황폐화시키고 인간의 생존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당면하고 있는 환경 문제는 인구, 에너지, 식량, 자원 문제 해결과 함께 인류의 장기적 생존을 위한 절박한 과제가 된 지 오래입니다. 현재의 과학기술과 지식을 넘어서는 획기적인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있지 않고서는 해결이 어려워진 과제 말입니다. 아이와 함께 영화를 보면서 환경의 중요성과 당면한 여러 과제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환경과 관련한 영화 중 더 로렉스와 월리는 빼놓을 수 없는 뛰어난 작품입니다. 깜찍한 주인공 나무요정 로렉스와 지구 폐기물 수거 처리용 로봇 월리가 등장해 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아이들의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환경 문제로 야기된 재난을 다룬 영화 2012도 볼만합니다. 황무지를 거대한 숲으로 만든 엘제아르 부피에라는 양치기의 삶을 그린 The Man Who Planted Trees는 지구 재녹화 운동과 환경보호 운동에 큰 영향을 미친 단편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프랑스 작가 장 지오노의 1953년 동명의 소설이 원작으로 주인공 엘제아르 부피에의 거룩한 삶에 큰 감명을 받은 프레데릭 바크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인상주의 화폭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독특한 애니메이션으로 자연의 소중함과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해줍니다. 15개월 차에도 집중 듣기는 얼리 챕터북을 진행합니다. 글밥이 5,000단어 가까운 아서와 스펀지밥 스퀘어펀츠 챕터 북으로 공부합니다. 스펀지밥 스퀘어펀츠는 벙어리 영어의 실체라고 했던 분당 속도 120단어 수준의 바로 그 얼리 챕터 북입니다. 분당 속도 120단어는 원어민이 말하는 분당 속도 120에서 190단어의 최하단이자 우리 듣기 공부의 1차 목표이기도 합니다. 전체 공부로는 그림책 500권, Reader's Book 300권에 이어 얼리 챕터 북 100권째쯤 누적해서 총 900권째쯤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한 공부가 그럴듯하죠. 아서 챕터 북은 미국 초등학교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주로 다루는 책으로 총 30권으로 구성되며 분당 평균 속도는 128단어입니다. 스펀지밥 스퀘어펀츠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캐릭터로 챕터 북은 총 14권으로 구성되며 분당 평균 속도는 128단어입니다. 매뉴얼 538에서 539페이지에 전체 챕터 북의 시리즈별 레벨, 단어수, 본문 녹음 시간, 오디오북 음원의 분당 속도가 나와 있습니다. 시리즈 개별 책의 수치는 매뉴얼 별책 부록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흘려듣기입니다. 전날 집중 듣기한 음원, 시청한 영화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15개월차 공부 사례입니다. 서진이는 15개월 차에 17개월 차에 진행하는 본격적인 chapter book 주니 비존스를 마저 진행하고 마빈 레드포스트도 공부했습니다. 이어서 18개월 차에 진행하는 매직 트리 하우스에 들어갔습니다. 서진이 진행 과정을 보면 그림책 6개월, Readers Book 4개월, Early Chapter Book을 4개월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만 할게요. 다음 강의에서 봬요.